잘 찾아오셨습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선생님이 문을 열고 들어오는 순간 저는 느꼈습니다. 드디어 우리가 귀한 인연으로 만났다는 것을요. 천구백육십사 년 갑진생 용띠에게 병오년 상반기는 마음속 깊은 곳에서 굳게 잠들어 있던 의지와 자신감이 다시 깨어나는 시기입니다. 지난 몇 년간 운세의 흐름이 고르게 펼쳐지지 않아 답답함을 느끼는 시간이 많았고 주변 환경의 변화가 많아 예상치 못한 부담을 떠안는 경우도 있었지만 병오년은 갑진생 용띠에게 오래 기다려온 새로운 시작의 불씨를 제공합니다. 용띠는 원래 기백이 강하고 책임감이 높으며 본인이 나서는 분야에서는 반드시 결과를 만들어내는 추진력과 직감이 뛰어난데 이런 본연의 에너지를 병오년이 힘있게 일으켜 세우는 흐름이 형성됩니다. 특히 갑진생은 토의 안정성과 목의 성장력이 동시에 반영되어 있기 때문에 병오년의 강한 불기운과 만나면 과거의 성과가 다시 활기 있게 되살아나고 잊힌 기회가 새로운 형태로 돌아오는 흐름도 강하게 나타납니다. 상반기 전체를 관통하는 기운은 회복, 확장, 재도약이며 한 단계 크게 도약하기 위한 발판이 만들어지는 시기입니다. 상반기가 시작되는 일월 병자월은 조용한 듯 하면서도 내면에서 변화의 바람이 불기 시작하는 달입니다. 일상 속에서 작은 불편함이나 갈등이 올라올 수 있으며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미묘한 긴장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전체적인 흐름이 바뀌기 전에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기운이며 이 시기를 지나야 상반기에 큰 에너지가 들어옵니다. 직장에서는 새로운 움직임을 감지하게 되며 조용히 인사계획이나 조직 구조 변화 등이 거론될 수 있습니다. 갑진생 용띠는 눈치가 빠르고 흐름을 읽는 감각이 뛰어나기 때문에 이런 변화를 누구보다 먼저 감지하게 되고 마음속에서 새로운 계획을 세우고자 하는 충동이 올라옵니다. 이달에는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향후 상반기에 대비하기 위한 준비 기간으로 삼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은 체력 소모가 커질 수 있어 수면 관리가 중요하며 과음이나 무리한 활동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관계에서는 오래된 인연과 새로운 인연이 교차하면서 정리가 자연스럽게 이뤄지는 흐름이 나타납니다. 이월 임인월부터 본격적으로 병오년의 불기운이 들어오면서 몸과 마음의 활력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이때는 자신감이 서서히 회복되고 오랫동안 미뤄두었던 일들에 손을 대고 싶은 추진력이 생기는 시기입니다.
갑진생 용띠는 이달에 주변 사람이 도움을 주겠다는 말을 하거나 새로운 제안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직장에서는 그동안의 성과를 인정받는 흐름이 강해지며 새로운 역할이나 프로젝트가 들어올 가능성이 큽니다. 사업자라면 손님이 늘고 문의가 늘어나며 새로운 거래처가 연결되는 흐름이 자연스럽게 열립니다. 금전운은 안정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하며 지출과 수입의 균형이 맞아지기 시작합니다. 다만 새로운 계획이 생기면서 필요한 지출이 생길 수 있으니 충동적인 소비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인간관계에서는 따뜻한 기운이 들어오며 의외의 사람에게서 도움을 받는 흐름도 있습니다. 건강은 점점 안정되지만 이 시기에는 여전히 체력을 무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월 계묘월은 상반기 중 변화의 속도가 가장 빨라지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기회가 등장하고 그동안 머릿속으로만 생각하던 계획이 실제 행동으로 이어지는 흐름이 강해집니다. 직장에서 인정받는 자리가 생기거나 예전부터 바랐던 일을 맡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갑진생 용띠는 이 시기에 판단력과 직감이 매우 예리해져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에 적합한 달입니다. 금전적으로는 상승세가 시작되며 조금씩 수입 구조가 넓어지거나 부수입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다만 빠른 흐름 속에서 불필요한 감정 소모가 생길 수 있으니 자신과 맞지 않는 사람이나 상황에 휘말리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업자는 이 기간에 특히 고객의 증가, 거래처 확장, 판매 상승 등 긍정적 흐름이 두드러지며 무엇보다 갑진생의 실력과 경험이 그대로 인정받는 흐름이 강합니다. 인간관계는 활발해지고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는 달이며 귀인의 기운이 막연한 조언이 아닌 실제적인 도움으로 이어지는 흐름도 나타납니다. 건강은 상승세지만 활동량이 많아져 피로가 빨리 쌓일 수 있으니 휴식이 필요합니다. 사월 갑진월은 이름처럼 갑진생에게는 기운이 정면으로 들어오는 매우 강력한 달입니다. 그동안 준비해온 일들이 구체적인 성과로 나타나며 자신감을 다시 찾게 되는 흐름이 본격적으로 열립니다. 직장에서는 성과가 인정받고 중요한 자리를 맡길 수 있다는 이야기까지 나올 수 있습니다. 자신의 실력과 경험이 크게 빛나며 주변 사람들로부터 신뢰를 얻는 달입니다. 사업자는 매출이 상승하고 거래처가 늘어나는 흐름이 강하여 안정확장 도약이 동시에 일어나는 달이 될 수 있습니다.
금전 운도 매우 좋아져서 수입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며 그동안 들어오지 않던 돈이 돌고 도는 흐름도 나타납니다. 인간관계에서는 가족, 형제, 친구들과의 관계가 안정되며 오래된 갈등이 있었다면 이때 자연스럽게 풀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건강은 안정적이지만 목 어깨 관절 쪽 피로감이 생길 수 있어 가벼운 운동과 스트레칭이 필요합니다. 이 달에는 특히 문서운이 좋아 각종 서류나 계약 관련 일도 긍정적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큽니다. 오월 을사월은 병오년 상반기 중 가장 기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이때는 용띠의 본능적인 추진력과 카리스마가 극대화되며 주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발휘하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빛을 발하며 여러 사람이 도움을 요청하거나 조언을 구하는 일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는 능력을 크게 인정받는 시기이며 중요한 결정권을 맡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사업자는 매출이 크게 상승하고 새로운 고객층이 늘어나는 등 확장운이 매우 강하게 들어옵니다. 금전적으로는 거의 모든 흐름이 순조롭게 움직이며 노력한 만큼 바로바로 보상이 따라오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다만 이 시기에는 지나친 자신감으로 인해 무리하게 일을 벌이면 부담이 커질 수 있으니 적절한 조절이 필요합니다. 인간관계에서는 새로운 귀인이 들어오며 이 인연은 향후 하반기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건강은 기운이 강하게 올라오지만 몸을 혹사시키면 체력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으니 휴식이 꼭 필요합니다. 유월 병오월은 상반기의 흐름을 마무리하고 하반기를 준비하는 정리와 안정의 시기입니다. 그동안 쌓인 성과를 점검하고 불필요한 지출과 관계를 정리하는 데 적합한 달입니다. 직장에서는 상반기의 성과에 대한 평가가 들어오고 조용히 내부 변화가 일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사업자는 재정 정리, 계약 조율, 고객 관리 등 세밀한 부분에서 손을 봐야 하며 이 과정에서 생각보다 중요한 발견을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금전운은 오월처럼 폭발적이지는 않지만 안정적이며 특히 저축 투자 재정 정리에 좋은 흐름입니다. 인간관계에서는 조용한 시간이 필요해지며 상반기 내내 바쁘게 움직였던 몸과 마음을 쉬게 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건강면에서는 체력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으니 휴식이 가장 중요하며 과로와 스트레스를 피해야 합니다. 이달은 상반기를 되돌아보고 하반기의 계획을 차분히 세우기에 매우 좋은 시기입니다.
댓글에 소원 하나씩 남겨주시고 오늘도 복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